우주의 형편. 자다 깨다 하는 것, 잠자리가 편치 않은 것, 모두 우주가 울퉁불퉁하기 때문이다. 새벽까지 뒤척이다 어두운 창문 내다보면 누군가 서성이는 자취에 놀라 새는 날아오르고 빛은 떨어지는데 나를 깨워서 가는 이의 뒷모습 보이지는 않고 뒤척이게만 하는. 시공이 비틀린 곡면이기 때문이라고, 마음이 휘어있기 때문이라고. 지구가 도는 이유를 당신은 얼핏 말하기도 했는데 뒤치락 엎치락 내 베갯잇을 다독이는 이가 있어 내가 보인다. 세상이 오락가락하는 이유도, 골목이 꺾이고 휘도는 이유도 내가 아직 세상에 굴러다니는 그 이유까지도 지구가 돌고 도는 이치에 가깝다. 서로의 마음을 후박나무 밑동에 묶자며 고백을 파묻어도 보았지만 뿌리채 흔들렸던 것, 서로를 당기고 밀쳐낸 시절이란 마음을 우주에 의탁한 사연일 뿐 서름이라 말하지 말자. 후박나무가 자꾸 휘돌고 아이들이 바이킹을 타고 롤러코스터에 올라 하늘로 환호성을 날려대는 이유도 내가 먼 길을 돌아와서는 밤이면 마음의 귀퉁이에 의자를 놓고 멀미하듯 이마를 짚는 것도, 사막이 밤새 뒤척이며 모래 물결을 가슴에 그리는 것도, 바다가 심해를 견디지 못하고 울먹이는 것도, 내 손에 올려놓은 후박나무 잎사귀의 맥들처럼 마음이 보채고 출렁이는 것, 그 탓이려니. 습곡지대에 가서 비틀린 땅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알았다. 안으로 휘말려 골짜기 그윽하고 골이 있어 아스라이 솟은 봉우리를 견딘다고. 당신에게 보내는 마음이 써지다 말고 지워졌던 것도 우주의 형편이 그러했던 것, 형편대로 사는 법을 배우느라 밤은 늘 뒤척이며 우주를 불러들였던 것.